자, 전문가님, CMO가 또 이제 어느 정도 약간 저점에서 우리가 주도 종목이 계속적으로 가기 때문에 시세를 또 줄 수 있는 자리가 온다면 말씀을 해주실 거지만 수익률 표 보면서 한 종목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이외에도 백신 수급이 난항을 겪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실 오늘 이재용에 관련해서 부회장이 가석방됩니다. 13일에 이제 어제 저녁에 우리가 전해졌는데 이 부회장이 백신 특사 역할을 좀 나설 것이다라는 이러한 기대감. 근데 거기에 반면에서 삼성 관련주들은 오늘 다 떨어졌거든요. 주가에 뭐 선반영됐다라는 이런 또 측면도 있긴 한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확실히 이재용 관련해서는 반도체주에서는 떨어졌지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은 어느 정도 CMO와 그리고 이런 또 백신에 관련한 치료제의 모멘텀 때문일까요? 더 갈 수 있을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재용 부회장하고 연계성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100% CMO 관련해서 모더나 백신 위탁 생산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 실적 증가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100% 반영됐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실적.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자주 언급은 안 드렸습니다만 이 종목은 이전부터 꾸준히 매수를 해왔던 종목이고 사고팔고를 계속 해오면서 끌고 왔던 종목이에요. 일단은 앞 타이밍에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지만은 국내 그 산업 자체가 반도체 위주에서 지금은 바이오에서의 위탁 생산 위주로 좀 많이 가고 있다. 새로운 먹거리로 부각되고 있다라는 말씀 드렸었거든요. 그만큼 우리 국내 이 바이오 위탁 생산 기술이나 아니면은 시설 현황이 상당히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백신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그것을 충분히 공급할 만큼 찍어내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빠른 공급을 위해서 결국 해외 생산을 계속 모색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우선순위로 꼽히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CMO 관련주들은 실적 증가를 계속 바라보고 있는 상태니까 삼성바이오도 당분간은 좀 더 강세를 보이지 않겠나. 사실 초기에는 이 종목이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등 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지만은 이제는 실제로 실적도 있고 상황 자체도 좋아지기 때문에 향후의 흐름도 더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가격도 거의 90만 원대를 넘고 그다음에 또 개인 투자자가 선뜻 투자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스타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손이 잘 안 가실 수 있는데 뭐 주식이라는 게 사실 내 입맛대로만 갈 수는 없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종목을 한 주를 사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어떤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주도가 되고 있는 종목들에 내가 맞춰가는 대응, 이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투자자들께서 보시면은 뭐 아, 이 주식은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시장에 맞춰가는 전략으로 가시는 것이 효과적이다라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어요.
어쩜 우리 전문가님하고 방송을 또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비싸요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그걸 콕 집어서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맞아요. 우리 시청자분들 한 주를 사더라도 극대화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 이 한 주를 사는 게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는 득이 됩니다. 아무리 가격대가 높아도요. 내가 이 종목을 사서 더욱더 탄력적으로 올라갔을 때 거기에 관련한 수익을 더욱더 우리가 어마어마한 또 이러한 또 극대화를 창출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최병곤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비교를 해봤을 때 시장의 수익을 더욱더 가져가 볼 수 있는 것인지는 최병곤 전문가님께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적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돈 들지 않고 이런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드려요. 50분에 저희 칼같이 문 닫아요. 문자도 안 받습니다. 샵 3989 최병곤 대표라고 5글자 입력하셔서 보내주시잖아요. 저렇게 저희가 보내주시면요. 바로 무료 최병권 아니에요. 최병곤이에요. 최병곤 대표입니다. 딱 5글자 입력하셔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정말 내일부터 장풍을 한번 날려볼 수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정확한 타격감까지 줄 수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분 머지 않았습니다. 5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하셔야 내일 시장부터 이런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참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SK바이오사이언스도 그렇고 정말 상상 초월로 이제 올라가는 이런 또 종목이 많은데 정말 그래서 사실 주식이 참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런 데서 오는 또 기쁨도 있고요. 하지만 또 이게 반대로 약간 손실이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워낙에 개별주 양상이 뚜렷하고 또 수급이 워낙에 탁 쏠리는 이런 또 심화 현상이 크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수익률 표를 볼까요? 우리 전문가님은 뭐 이런 종목 이외에 다른 섹터에서 개별주 양상이 뚜렷한 종목들도 먹고 먹고 또 먹고 전략을 계속적으로 시전하고 있습니다. 원익 QNC와 뭐 지어소프트, 덕산테코피아 같이 계속적으로 또 시세를 주고 있는데 3거래일 만에 다시 모셨거든요. 전문가님, 이 CMO 이외에도 그때 OLED 관련주도 얘기를 하셨잖아요. 내일 또 폴더블 폰 이슈가 있어요. 이 OLED 관련주도 단에서도 약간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이 아직 남아 있을까요?
OLED도 지금 현재로서는 당장은 주가 움직임이 없긴 하지만은 역시 이쪽 산업도 지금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이 앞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은 개별 테마주나 특정 이슈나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질 않고, 물론 그런 이슈로 움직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렇고 대신에 실제로 성장을 하는 실적주들 그리고 또 수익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철저히 선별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선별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전체적인 상황들을 보면은 외국인들과 기관은 전체적으로는 순매도를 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나머지 종목 필요 없는 건 다 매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고 싶은 것만 집중적으로 사기 때문에 개인들이 자꾸 소외를 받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께서도 지금은 고가라는 부담감이 있긴 하지만은, 그리고 위치 자체가 고가라는 부담감이 있긴 하지만은 계속해서 중대형주 그리고 흐름이 좋은 실적주 이런 쪽으로 좀 자꾸 포커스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OLED 쪽도 역시 실적이라든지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계속 좋기 때문에 계속 관심을 갖고 타이밍을 노리셔야 되고요. 지금 실적표에 그 수익표에 나와 있는 원익QnC 같은 종목들도 역시 OLED 관련주이기도 하고 반도체 관련주이기도 하거든요. 계속 좀 관심을 가지실 필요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일단 OLED 쪽에서도 큰 시세가 나타나지 않지만 좋은 실적주 그리고 이슈가 살아있고 워낙에 차별화가 뚜렷한 시장이기 때문에 가는 놈만 가는 이런 차별화 양상이 뚜렷한 시장입니다. 좋은 시세를 줄 수 있는 저점 매수 구간에 좋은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말씀하셨듯이 장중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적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과 이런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 이런 걸 무료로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샵 3989 최병곤 대표라고 딱 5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잖아요. 딱 이 시간만 함께하겠습니다. 50분 저희가 방송 끝나면 칼같이 문 닫기 때문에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수익 자랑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워낙에 좋은 쪽으로 잘 보시잖아요, 전문가님. 이번 주는 어디서 시세를 줄까요? 어떤 종목에서 SK 바사만큼 시세를 줄 수 있을까요?
제가 사실 종목을 그냥 과감하게 오픈을 해버리고 그 어디다라고 구체적으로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사실은 우리 투자자분들께 수익에 대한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아, 나 그 종목 때문에 크게 먹었어요.
해주세요. 네. 네.
이렇게 얘기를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사실 그런 자리들은 알면서도 선뜻 손이 안 나가는 위치들이 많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본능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고가의 종목들보다는 급락이 나오면은 그걸 저점 매수를 많이 하시고, 단적인 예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뱅크가 주가가 급락을 하면은 그 종목을 죽으라고 저점 매수를 하시거든요. 그렇지만은 외국인들과 기관은 계속 팔아치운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포커스를 좀 바꾸시라는 차원에서도 또 오픈을 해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좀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실 의향이 있으시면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나 어떤 기준을 좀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도 또 2차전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차 전지는 우리나라 산업하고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특히 이제 2차 전지의 3인방이라고 하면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있을 것이고, LG화학에서 분사했죠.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삼성 SDI가 있습니다. 근데 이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SK이노베이션은 둘이 분사를 해버렸기 때문에 매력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지금 분사를 안 한 삼성 SDI가 지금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2차전지 쪽은 기존의 종목들도 좋고 또 지금처럼 이렇게 삼성 SDI 같은 대장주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까지 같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신성 델타테크 같은 이런 그 중소형 2차전지도 오늘 또 신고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관심 있게 좀 보시라라는 말씀까지 같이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2차 전지에서 일단 삼성 SDI를 대장주 내에서는 가장 눈여겨보고 계시고 그 아랫단의 후발주 자격으로 뭐 장비, 부품, 소재 쪽에서도 또 갈 수 있는 종목이 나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최병곤 전문가님께서 간다 해서 안 간 종목 없죠. 이런 수익 맛볼 수 있어요. 샵 3989 저희 최병곤 대표라고 5글자 입력하셔서 보내주시면 이 모든 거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네, 감사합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저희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저녁 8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